네, 오늘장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시장이 흔들릴 줄 알았으나 간밤에 뉴욕이 견고했고요. 오늘 국내 증시의 분위기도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아쉬운 건 장 초반 대비해서 힘이 빠졌다는 건데요. 선생님의 시각은 어떠셨을까요?
어제랑 달라질 건 없어요. 어제 시간에서 미국 시장이 어, 선물이 크게 흔들렸지만 우리가 지켜봐야 될 거는 외국인들의 선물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순매수를 오후 한 시 삼십 분 이후로 급격히 늘려나갔던 것. 이 부분을 우리가 참고해서 어, 겁내지 말고 매수 쪽으로 대응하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오늘 마감한 미국 시장을 보면 이제 신용등급 하향이라는 것은 어, 시장의 참, 시장 참가자들이 받아들이는 게 과거에도 있었고 과거 사례를 보더라도 이것이 시장에 오랫동안 악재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단기적인 조정 요인으로 작용했다라는 이 학습 경험, 이것 때문에 오히려 미국 시장은 반등 마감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 시장을 놓고 본다면 사우디에서의 팔백오십 조 투자와 그다음에 아랍에미리트에서의 삼백오십 조 중동에서 그러면 대략적으로 천이백 조 원 투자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이제 긍정적인 상황이지만 어, 신용등급 하향하고 경기 선행지수가 하락하고 있고 또 소비심리가 악화되고 있는 어, 와중에서 힘겨루기가 나오고 있었죠. 근데 이런 시점에서 경기 지표가 부진하고 신용등급 하향에 따른 국채 가격이 빠지면서 금융 불확실성이 높아지는 이러한 시점에서 시장에서 인식하는 것은 이제 연준도 구월까지는 금리 인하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구월 중으로, 구월 안으로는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시장에서 반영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시장으로의 마켓머니 펀드의 자금 유입 이런 것들이 궁극적으로 시장의 투자 심리를 굉장히 안정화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같은 상황에서 우리가 봐야 될 부분들은 시장에 유입되는 돈의 아이큐는 천인데 아이큐 천짜리가 왜 들어올까? 잃으려고 올 것이냐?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유동성을 믿으면 우리는 매수 쪽으로 접근하는 것이 여전히 바람직하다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 마감한 미국 어, 국내 시장을 놓고 보더라도 여전히 어, 하락 마감했지만 종가로는 하락 마감했지만은 여전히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라는 거예요.
선물을 보더라도 오늘 장 초반 아홉 시 삼십 분까지는 약 천육백구십억 가까이 순매수를 보였다가 결국에 여기를 보시면 한 시 삼십 분에는 삼십팔억 순매도 전환됐거든요. 그럼 대략적으로 천칠백억 이상, 어, 매도 나왔다가 다시 보면, 어, 여기죠. 결국에는 오후 들어서 오후 두 시 이십칠 분경에는 오전에 아홉 시경에까지 올랐던 선물 매수가 유입됐다가 결국에 다시 매도를 보였다라는 거예요. 물론 외국인들이 코스피에서 오늘 매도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어, 오월 현재 보면 외국인들은 코스피에서도 역시 순매수 기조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 이 부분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선물에서도 매수를 증가시키는 것, 이거 역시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 어, 그러면서 지금 미국 시장을 보면 어제 새벽에서는 결국에 지난 금요일 날 토요일 새벽에 마감했던 상승폭을 다 하락한, 하회하는 하락까지 보였다가 상승 마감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단기적으로 바닥권을 확인했다라는 이런 안도감이 나올 수 있죠. 다우라든가 나스닥이라든가 반도체 모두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인 바닥은 확인됐다라는 심리가 커질 수 있어요. 거기다가 어, 독일 닥스 지수가 또 신고가를 경신한 이런 모습들 보면 전반적으로 시장의 분위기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판단되고 있고, 어, 그러면서 지금 보면 증시 주변 자금들을 보면 여전히 우리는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어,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들이 마켓머니 펀드인데, 마켓머니 펀드로도 일조 오천삼백억까지 가까이 매수 유입되면서 결국에 이백이십구조 구천백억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다라는 것, 이 부분이 굉장히 긍정적이다. 물론 고객 예탁금은 청약 관련해서 일부 빠져나간 그러한 모습은 있지만 오십육조 원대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맥락들, 즉 시장의 유동성 유입이 조정 시점에서는 저가 매수에 나설 수 있는 그러한 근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전히 시장에 대해서는 우리는 긍정적으로 접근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그러면서 여기서 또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것들은 어, 지금 상황에서도 여전히 지금 원엔 같은 경우는 강세를 보이면서 지금 구백육십삼 원을 다시 구백육십 원대를 어, 돌파했어요. 하지만 일단은 지금 흐름을 봤을 때는 환율에서도 원화 안정화될 수 있고 결국 원엔 같은 경우도 구백사십팔 원을 이탈할 그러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비트코인을 보면 자, 전일 상승했던 부분들을 어, 하향 이탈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다가 결국에 삼 퍼센트 이상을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안해 본다면 아직까지도 위험 자산에 대한 인지는 어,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는 것이고, 그러면서 국채 가격을 보더라도, 국채 가격을 보더라도 어제 같은 경우도 백구 점 육까지 왔다가 다시 들어올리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이제 진짜 바닥 추세를 우리가, 어, 매도를 하고 현금을 확보할 시점을 보는 게 국채 십 년물 국채는 백구 점 이오거든요. 그러면 일단 백구 점 이오가 오기 전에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백구 점 오팔을 깨지 않는다면, 어, 시장은 여전히 안정적인 그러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그리고, 어, 지금 선물 시장을 보면 장 막판 무렵에서 매수가 유입되면서 결국에 긴 양봉을 만들거나 아래꼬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진바닥인지 아닌지 테스트하는 그런 과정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 다우 선물 같은 경우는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 나스닥 역시도 영 점 오오 퍼센트 하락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감안해 본다면 궁극적으로는 바닥 탐색 과정으로 볼 수 있다. 이런 시점에서는 업종 대표주들이 부각받는 것보다는 오히려 중소형 섹터들이 더 강한 반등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판단이 들고 있고, 그러면 credit default swap을 보더라도, 어, 한국과 중국, 일본은 소폭 상승하는 그런 모습 보였지만 한 달 대비 크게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한번 지켜봐야 될 부분들은 삼성전자가 자사주 소각에 대한 얘기가 없었는데 어제, 어, 관계자가 이런 얘기했죠. 이제 나머지 자사주 소각이, 어, 자사주 취득이 끝나면 우리, 어, 스톡 옵션을 제외한 부분에 대해서는 소각도 검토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결국에 금리 인하와 삼성전자의 자사주 소각이 단기적으로는 상승 모멘텀으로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지표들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조정을 그렇게 두려워하기보다는 조정에서는 우리가 매수로 대응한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시장을 접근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남은 것은 경제 지표도 좋지 않은 그런 시점이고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확신이 더 높아지려면 앞으로 남은 고용 지표가 기대치를 하회하는 것들이 나왔을 때 시장은 크게 충격을 받기보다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강한 반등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시장 진단해봤습니다. 시장 안에서 특징적이었던 섹터들과 종목들 짚어볼 텐데요. 오늘 어떤 종목이 있었을까요?
어, 제일 크게 나왔던 건 아무래도 어, 엘지 에이아이 연구센터에서 엔비디아의 플랫폼을 수출했다. 요 이슈 때문에 어, 엔비디아 신약 개발 에이아이 관련 섹터들이 움직였어요. 오늘 어, 어제 시간에서 나오면서 유라클이, 유라클이 오늘 상한가 부근까지 같은 초강세였지만 이제 매물을 이기지 못했고 밀리는 그런 모습은 보였지만 강세를 보였고, 그 다음에 폴라리스 에이아이 파마가 결국에 엔비디아와 협업한다는 이슈 때문에 지난 오월 구일 급등했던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오늘 그래서 엘지 인공지능 연구단이 엔비디아에 공급했다는 이슈에서 폴라리스 에이아이도 급격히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또 온코크로스 역시도 오늘 강한 반등은 보여주지 못했지만 바닥권은 확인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신약 개발 에이아이 섹터들 역시도 시장에 관심이 어, 부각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 어, 그러면서 이제 지금 원전에 대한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김문수 후보라든가 어, 개혁신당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이제 원전 얘기하고 있는 상태고, 그동안 탈원전을 고집했던 독일마저 원전 시스템으로 전환했다라는 그런 기사들, 이런 것들 때문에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가 십이 년 만에 신고가를 경신했어요. 십이 년 만에 신고가를 경신했다라는 거는 주가가 여기서 멈추는 것보다는 한 단계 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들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또 이것과 마찬가지로 비에이치아이 역시도 실적 개선이 나오면서 신고가를 경신한 후에 쉬어가고 있지만 오늘 역시도 매수세가 유입되는 그런 모습들 보고, 또 우진 역시도 같은 맥락으로 급등했다가 되밀리는 그런 모습이죠. 그럼 이제 원전에서 대장주격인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렇다면은 상대적으로 덜 오른 어, 한국전력이라든가 한전산업이나 이런 쪽들을 우리가 한번 봐야 될 거고, 마지막으로는 어제 오늘 일정이 있었던 국제 화장품 전시에 관련해서 화장품 섹터들이 이제 시장에서 크게 반등을 보여주는 상황을 보였어요. 콜마홀딩스 역시도 오늘 강한 상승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낙폭과대에서 실적 개선이 기대된다. 이런 상황에서 씨엔씨 인터가 오늘 강한 반등을 보여줬고 또 실적 개선 대비 현재 주가가 저평가됐다라는 그런 인식까지 겹쳐지면서 실리콘투까지 강세를 보였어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가는 주식 따라가지 마시고 어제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주에는 인공지능과 그 다음에 로봇과 그 다음에 뭐 인공지능 반도체 쪽이라든가 이런 쪽들의 일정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우리가 미리 선취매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은 주요 일정이 나오면 그 일정 하루 이틀 전에 어, 선취매하는 것들이 수익률은 제거, 어, 제고하고, 어, 그다음에 위험은 감소시킬 수 있는 그런 영향이다. 그래서 간다고 해서 따라잡지는 마시고 차라리 이제 갈 준비라는 섹터들에 대한 저가 매수 그런 것들이 지금 시장에서는 마음 편하게 투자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 지금 장세에서는 일정 체크가 필수적이겠습니다. 일정이 있기 하루 이틀 전에 일단은 그 종목들을 챙겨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그렇다면 내일장 관전 포인트 어떤 일정이 있을까요?
여전히 이제 이십삼 일까지는 컴퓨덱스의 행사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어, 반도체라든가 인공지능이라든가 로봇이라든가 이런 관련 섹터들은 이슈가 지속될 거고, 그다음에 내일 정부 정책으로 physical 에이아이 선점을 하기 위해서 K on device 인공지능 칩 개발을 위한 전략회의를 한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볼 건 physical 에이아이죠. 그러면 physical 에이아이 관련주들은 오늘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선취매해야 될 수 있고 또 이것은 로봇 쪽으로도 이제 확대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슈들은 인공지능과 로봇 이슈들은 내일까지도 지속된다라는 거고, 그다음에 어, 분산에너지 특화지역 지정 실무회의가 있어요. 분산에너지 같은 경우는 지금 전력 수요가 증가되고 있고 신재생에너지 투자를 확대하기 때문에 풍력이라든가 태양광에서 생산된, 어, 전기를 효율적으로 분산하기 위한 그러한 정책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보면 분산에너지, 어, 대장주로 부각될 수 있던 일진전기라든가 엘에스일렉이 내일 정책보다 하루 움직이는 그런 맥락들을 보여줬고요. 그다음에 내일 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관계 장관들 회의가 있어요. 그렇다면은 반도체라든가 인공지능이라든가 그다음에 전력 설비 이런 쪽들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일 역시도 로봇과 인공지능, 전력 설비 쪽들 이런 쪽들이 시장에서 또 부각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판단이 듭니다.
네, 일정들 체크해봤습니다. 로봇, 에이아이, 그리고 어, 전력기기까지 눈여겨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내일의 시초가 공략주 만나보겠습니다. 내일 어떤 종목일까요?
어, 내일은 로보스타를 다시 한번 보고 싶어요. 자, 오늘 로봇 섹터들이 나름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오늘 이삭 엔지니어링도 강세를, 어, 어, 강세를 보여줬고, 그 다음에 나우로보틱스라든가 유진로봇이라든가 이런 쪽들이 이제 강중의 강세를 보였었는데, 어, 상대적으로 우리가 봤던, 어, 로보스타는 아직까지 그렇게 강한 시세를 주지 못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일 상황에서 physical 에이아이 이 부분이기 때문에 로봇 관련 이슈들은 또 지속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난번 우리가 매수했던 시점이 요날 있죠. 오월 십오일 날 오, 그 십오일 시점에서 우리 저가에서 매수하자고 했던 것처럼, 어, 로보스타 다시 한번 매수해 볼게요. 이만 육천 원부터, 어, 현재가까지, 이만, 어, 지금 보면 이만 오천백 원부터 현재가까지 매수하고, 손절 가격은, 손절 가격은, 어, 지금 보면 이만, 아, 오타가 났습니다. 손절 가격은 이만 사천 원 이탈로 정절해 주시고요. 목표 주가는 지난번과 똑같이 이만 구천 원에서 삼만 천 원, 요 목표로 본다면 문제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로보스타 다시 한번 받았습니다. 일정도 있고요. 다시 한번 모멘텀이 모아지는 자리에서 로봇주 잘 움직이죠. 로보스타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다냐쌤 여기서 인사드려야 되겠네요. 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